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세계 각국의 대입 시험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대입 시험이 아예 취소되거나 전형 방식이 바뀌면서 국내뿐 아니라 세계 각국의 수험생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힘겹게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뉴스G에서 전해드립니다.
멕시코시티의 올림픽 경기장. 스포츠 경기가 열리는 대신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멕시코 국립자치대의 입학시험 모습인데요. 체온을 재고 손소독을 마친 학생들은 경기장 내에서 마스크를 쓴 채 간격을 두고 앉아 시험을 치렀습니다. 응시생 8만 4천 명 가운데 이날 시험을 치른 학생은 겨우 6천여 명. 지역 봉쇄로 아예 시험장에 오지 못한 학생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코로나19 확산이 거센 상황 속에서 의대 입시 시험이 강행돼 수험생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열이 높기로 유명한 인도에서는 해마다 수백만 명이 이 시험에 응시하는데요. 학생들은 시험장에서의 집단 감염 가능성을 지적하며 단식 투쟁과 시위를 통해 시험 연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대입 시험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대입 시험이 무산되자 교육당국이 자체 개발한 알고리즘을 활용해 예비시험과 내신 성적을 바탕으로 성적을 책정했는데요. 그 결과 고교 졸업 예정자의 40%가 예상보다 낮은 성적을 받는가 하면 사립학교는 공립학교보다 더 좋은 점수를 줘 공정성 논란마저 나왔습니다. 학생들은 평가 결과에 반발하며 영국 전역에서 항의 시위에 나섰죠. 결국 영국 정부는 해당 성적을 취소하고 다른 방법을 고민하겠다며 사과했는데요. 새로 측정하는 성적 역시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탓에 대학 및 수험생의 혼란이 가중되는 상황입니다. 대학 입학 자격시험 SAT가 연달아 취소된 미국에서는 대입시험 성적 제출을 의무화하지 않기로 한 대학이 늘고 있지만 지역이나 학교에 따라 전형 기준이 달라 수험생들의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나폴레옹 때 만들어진 무려 200년 전통의 바칼로레아를 이례적으로 취소하고 과제와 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로 대체했죠. 이탈리아 학생들은 지난 6월 마스크를 쓴 채 구두 시험만으로 졸업시험을 쳤고 스페인에서는 코로나19가 확산된 이후의 교과 과정은 배제하고 시험을 진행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상대적으로 초기 방역에 선방했던 독일과 오스트리아, 홍콩은 학교 강당 등에서 책상 간 거리두기를 시행하며 대입시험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이제 100일이 채 남지 않은 수능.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시험을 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코로나 속 많은 혼란을 겪고 있을 수험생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와 응원이 절실한 때입니다.